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는 손목이랑 팔꿈치 아래쪽 마사지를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팔꿈치 위쪽, 어깨, 목에 대해서 마사지랑 운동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보통 골프 엘보는 안쪽이 있고 테니스 엘보는 바깥쪽인데, 마찬가지로 손목이 안쪽이 아픈 경우 보통 이 겨드랑이 쪽도 팔 안쪽이 아픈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여기는 마사지를 잘 안 하게 되는데 지난 시간에 알려드린 방법대로 누르면서 뜯듯이 이렇게 그래서 마사지를 꾸준히 쭉 위로 올라가면서 하시다 보면은 본인이 느끼지 못했지만 통증이 느껴지는 부위가 딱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 부위를 집중적으로 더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근육을 하나하나 풀어주시면 손목 통증 치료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팔꿈치도 그렇고. 그래서 안쪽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겨드랑이 들었을 때 여기 들어간 부위 있어요. 여기에서 앞에서 뒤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누르시면 여기도 생각보다 아프실 겁니다. 많이 아프실 정도로 하시면 안 되고 살살 하실게요. 그리고 너무 자지러지게 아프시면 살짝 이렇게 압만 가해서 지그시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하셨으면 이번에는 이 바깥쪽으로 하실 텐데 바깥쪽도 통증이 느껴지기 쉬운 부위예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잡고 뜯듯이 손가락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는데, 우리 집에서 가사노동 많이 하시는 어르신들은 아마 이 바깥 라인이 생각보다 많이 아프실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너무 많이 아프시면 그냥 지그시 누르고만 계셔도 돼요. 하시고 한 라인 하시고 그다음에 그 뒷라인으로 전체적으로 주먹을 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시면 아프면서 시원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깨 관절까지 쭉 따라 올려오면서 마사지를 해주시겠습니다.
그래서 앞쪽, 안쪽, 바깥쪽 다 하셨으면 이번에는 여기 앞쪽이랑 가슴 있는 쪽을 하실 텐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통 우리가 마사지를 잘 안 하게 되는 부위거든요. 그런데 아마 오늘 해보시면 여기가 생각보다 많이 아프실 거예요. 많이 아프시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지그시 누르시고 아니면 세기를 좀 살짝 가볍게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쪽까지 쭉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본인이 느끼지 못하는 통증을 지금 하시면서 느낄 수 있으신데 더 아프신 부위를 좀 중점적으로 해주시면 돼요. 계속 푸셔야 돼요. 여기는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일을 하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앞으로 많이 굽는 일을 하시기 때문에 round shoulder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쭉쭉 펴주셔야 돼요. 이렇게요. 쭉쭉 펴주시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테니스 공으로 이제 한번 해볼게요. 테니스 공으로 하시게 되면 아마 손으로 하실 때보다 앞도 강하게 느껴지면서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이 부위는 아프시면 그냥 지그시 이렇게 누르고만 계셔도 되고, 아니면 이따 서서 하실 때 보여드릴 텐데 벽에다가 이 공을 대고 누르셔도 돼요. 이렇게 하시고 요 어깨 요 라인도 이렇게 꾹꾹 누르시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테니스 공을 벽에다 대고 이렇게 고정한 다음에 어깨를 체중을 이쪽으로 쭉 실으시면 힘 안 들이시고 마사지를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앞도 강하면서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위치를 바꿔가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목도 머리하고 목 사이 이어지는 그 관절 부위에 테니스 공을 대고 벽에 대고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한 다음에 지그시 쭉 턱을 뒤로 당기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누르시면 마사지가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살살 이렇게 흔드셔도 돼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위치는 조금씩 내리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가운데 척추뼈, 목뼈 있는 데는 하시면 안 되고 그 옆 라인 근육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목은 세기를 너무 세게 하시면 안 좋습니다. 살짝 약하게 하시면 돼요. 다른 부위에 마사지 하는 거에 비해서. 그래서 쭉 끝까지 쭉 내려가신 다음에 여기 등 쪽도 이렇게 해서 누르시면 누르고만 계셔도 마사지가 되고, 왔다 갔다 흔드시면서 날개 쪽지 있는 데까지 쭉 내려가실게요.
지금 하시는 운동들이 다 손목이 아프신 분들이 하시면 다 효과가 있는 운동이에요. 밑에까지 쭉 날개 쪽지까지 쭉 내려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한 군데는 더 여기 겨드랑이 뒤쪽 이 근육을 마사지를 해주실게요. 여기도 생각보다 통증이 좀 심하게 느껴지면서 시원하실 거예요. 여기도 좀 집중적으로 해주시고, 보통 우리가 주로 앞으로 많이 구부리는 동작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round shoulder인 분이 대부분 많거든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하시면 좋은데, 일단 양쪽 팔을 11자로 살짝 벌리시고 그 다음에 엉덩이에다 힘을 딱 주세요. 힘을 주시고 팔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쭉 돌린다는, 바깥쪽으로 돌린다는 느낌으로 쭉 벌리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심호흡을 하실 건데 우리가 복식 호흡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숨을 코로 크게 들이쉬고 가슴, 어깨 다 벌리듯이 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뱉으시고 제자리에 돌아오시고 턱은 살짝 뒤로 당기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팔을 쭉 벌리시면서 가슴 활짝 여시고 엉덩이는 계속 힘 들어간 상태에서 숨을 크게 들이마실게요. 하면 가슴이 더 열리시죠? 최대한 열으신 다음에 멈추셨다가 천천히 힘 빼시면서 숨을 입으로 내뱉으실게요. 한 번만 더 하시고 마칠게요. 다시 숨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팔을 쭉 벌리시고 엉덩이 힘 주시고 최대한 벌리신 다음에 뒤에 날개 쪽지가 붙는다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숨을 크게 들이마시실게요. 가슴 활짝 펴시고 이 동작을 하시고 어깨 통증이 별로 많지 않으시면 이 각도를 조금씩 조금씩 올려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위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래에서 하시고 점점 좀 좋아지시면 90도, 그 다음에 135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쭉 벌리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